자, 우리 동네 아짐이 가져오신 시어머님 때부터 쓰셨던 그 세 점을 가져오셨어요. 차근차근 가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불기라는 물건인데 제사 지낼 때 어르신들한테 썼던 그런 물건입니다. 불기. 시작가 만 출발합니다. 만.
만.
제사를 지내신 분이 별로 없어서 요새 큰 일이에요.
만 나왔습니다.
2만 가겠습니다. 2만, 2만.
2만 나왔습니다.
자, 3만 가겠습니다. 3만, 3만. 자, 이것은 동네에서 아마 우리 시아버님께서 <clears throat> 징제비면 대장이에요. 원래 징제비는. 한번 갈게요. 우리의 소리. 불국사의 뭐 종소리 같이 들리네. 불국사에서 이거 나오는가? 가겠습니다. 징 2만 출발합니다. 3만 갑니다. 3만 나오시고 4만 가겠습니다. 4만. 감독님 그거 징 필요하잖아. 4. 그러면 얼른 들어줘야지 뭐 하려고 보시겠어. 5만 가겠습니다. 5만. 지금은 밥그릇들이 갈수록 적어져. 앞으로 밥그릇이 한 10년 지나면 요만한 밥그릇이 나오겠더라고. 예전에는 밥을 기본 깨끼로 먹은 게 아니라 어떻게 먹었다고요? 이렇게 싸갖고 눌러갖고 썼던 그 동 밥그릇입니다. 두 개 일괄만 출발합니다. 만 관심 없어.
만.
네, 만 나오시고 빨리 연계. 사람의 머리가 제가 마이크 이야기하면 텀이 늦어진가? 왜 1초 반 후에 나타날까? 연습 필요한가 봐. 우리 경매를 진짜 그렇게 안 배웠는데 막 급하게 막 눌러. 2만. 2만 나오시고 3만. 좀 아쉽죠. 살 때는 예전에 제가 어르신이 내 인상이 안 좋은 이유를 알아. 그때는 진짜 저 한 점 한 점들이 장에 가서 유기 가게 가서 정말 큰맘 먹고 사야 저런 걸 살 수 있었거든요. 그 쉽게 사는 게 아니에요. 근데 요새 저런 물건들 너무 많이 남아있어. 그러니까 그 당시 그랬어요. 3대요? 중국 거요?
모시예요? 한산 모시인가요? 한산 모시 아닌 것 같은데요? 중국 거요? 한국 거요. 자, 얼른 들어오세요. 기회 놓치니까. 영산포 회장님, 한산 3배 나왔습니다. 3배 모시. 한산도 거랍니다. 자, 가겠습니다. 시작가 만! <laughs> 5만 나오시고 아신 분만 찍으셔. 양이 이게 뭐라 한 필이란가 뭐란가 몇 필이나 되건가. 자, 5만 나오시고 10만 갑니다. 10만 나오고 15 갑니다. 15. 본인들 안 찍으면 제가 15. 뭐 이거 하나 가격이 얼마 모르시구만. 15. 자, 15 제가 찍었고 20 갑니다. 20. 22. 20 나오시고 살살 가볼게요. 22. 제 사장님은 절대 거짓말 안 하죠. 김 회장님 22 찍으셨고 24. 마지막 찬스. 24. 양이 보통 양이 아니에요. 이제 저한테 사시면 더블로 사신 거 아시죠? 23 나오시고 24.
예.
확실히 나가네 국산.
아니에서 예.
아니면 반납하세요.
아니에서 예.
뭐 2천만 원짜리도 아닌데 뭐 20 얼마 갖고 반납 안 해주겠어요. 자, 24 나오시고, 예, 25, 25 나오시고, 26.
한참 가야 되는데 오이 지금.
한참 가야 할 물건인데 제 사장님은 거짓말 안 하신 게는. 자, 기회를 마지막 한번 드리면 26 나오셨어요. 27, 27, 27. 웬매 몇 개요? <coughs> 먼지 아주 겁나게 올라. 별표, 별표. 뭐 한 공장에서 나왔다. 또 별표. 이건 무엇이요? 사자 써줬고. 무엇이요? 몇 개 대자 써주고. 이 마크가 있어요, 안에가. 별표. 자, 만 출발합니다. 몰라. 지금 빼고 있으니까, 만 출발했으니까. 아, 이렇게 빼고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2만, 3만, 3만, 4만, 5만, 5만, 6만, 6만, 제가 6만, 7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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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만, 8만, 둘, 넷, 여섯, 여덟, 10개.
10개.
8 나오시고, 역시 하리마오 나타나셨구만. 9만!
9만. 하나, 고소입니다. 선생님 검증하셨어요? 문학, 천우담. 이게 고서대에서 잘 모른디 고서가 요새 가격이 골동품 더 이상 오를 것이 없는데 고서만 오르고 있더라고. 그건 아시면 돼요. 고문, 이제 고문은 옛날 우미. 우리 세상에 한자를 읽을 줄 모르시죠? 자, 소학. 자, 옛날에는 다 이거로 공부를 했어요. 한자 따지는 동네마다 다 서당마다 했었는데 필사본 겁나네, 겁나.
종이컵 좀 갖다 달라.
자, 일단 시간 관계상 5만 출발하겠습니다.
시작해요. 시간 관계상 그 안에
5만. 우리 나주에만 한문인가 영산포에도 이 한자로 된 것들 자료들을 이제 모으셔야 돼요. 우리 사매기 보면은 그 경기도 책장에다가 제가 이거 지금 계속 모으고 있거든요. 자, 5만 갑니다. 5만. 5만. 10만 제가. 뭐 모를 게 안 찍지. 10만 갑니다. 10만. 제가 10만 했고.
종이컵이 어디?
교장 선생님, 얼마까지 찍을 자신 있어요? 이건 시집이에요, 시. 시, 옛날.
시 하나면 괜찮을 거입니다.
예, 예.
나
뒤 뭐 보셨는가? 뒤돌아설 때 액션 취했는데. 자, 10만 나오시고. 12, 살살 갈까요? 세게.
살살 가보세요.
살살 가야 돼요. 12. 그러면.
살살 가셔봐요. 50장.
자, 350장 올려보세요. 자, 이 LP판이 팝송, 경음악, 클래식, 탱고, 재즈, 블루스, 지루박, oh my god, 백판. 자, 백판은 옛날에 해적판이라고 그 복사본이에요. 우메이 막 이쁜 각시들 막 그때.
350장 갑니다.
자, 그만 올리세요. 그만 350장 알았어요. 이게 하나에 지금 몇 장이에요?
350 다 해가지고 350장.
이게 몇 장이에요 지금? 이게 한 20장 되겠는데?
네, 한 20장 될 거예요.
20장.
일괄로 350장.
저 일괄로.
예, 350장 일괄로
자, 일괄로 시작가 10만.
350장.
우리 경매장 희한하게 10만 원만 해보면 눈빛들이 다 막 해려져 그래.
350장 일괄.
350장이요.
예, 팝송이에요. 다 팝송.
에라 모르겠다. 내가 20.
다 팝송이에요.
20 나왔고요. 자, 25 갑니다. 25. 25.
다 팝송이에요.
다 팝송이에요. 국산 없어요.
팝송.
우리 송준일이 그 뭐야 시간여행자 그 판 한 장에 40만 원이에요. LP판 한 장이.
여기.
그거 없어 그것은.
20 나왔습니다. 25 가겠습니다. 25, 25.
한글이
하나만 줘보세요. 하나만. 하나만 펴주세요. 참 잡아주셔.
좋은
자, 갑니다. 족자 몇 개예요 도대체?
보신 대로요.
아니 몇 개냐고요 그게.
한 40개 넘고
40개 넘어본 거 시작가만. <laughs> 아따 내가 뭐야 이거 40개 말을 사정에서 뭐 빨리빨리 들으시라니까요. 성질난게 5만. 40개란게요. 10만. 아따 진짜 입 아파 죽겠네.
40개가 넘었어요. 밑에까지 저건
아 10,000원씩만 해도 40만 원 아닙니까? 이게 10,000원짜리 되겠어요. 이거 글 쓰려면은 하루 내내 써도 쓰다가 또 하선지값만 해도 얼만데 이것이 특선이란데 또.
작가
예? 아 10만까지 나왔단게요. 제가요. 그럼 제가 살게요. 그냥. 저한테 기회를 드리란게 하는 이야기예요. 감독님 이야기하지 마세요. 10만 나왔어요. 저한테 역밖으로 사시면 이제 앞으로 제가 안 줄 거예요. 이제. 화났어. 10만!
조금만 더 하십시오. 내가
12! 10만 원 택도 없지. 12! 좀만 더 하면은 드린다면 현재까지는 유찰. 12! 12! 오메메메 무식가.
그거 잘 만져야 돼요.
이건 이토 히로부미 암살할 때 권총 놓던 거고, 이것은 뭐 했을까? 이건 학교 다닐 때 공부했을 것이고,
채권장사
이것은 이제 돈장시들 그 이제 돈 들었는가 모르겠네. <laughs> 개장시들이 들고 다니면서 개 팔 때, 요새 개고기 잘 안 먹는데 우리 한국은 단백질을 땡길 것이 없어서 사실 게를 많이 잡아 먹었어요.
지금도 팔고 있습니다.
좋아하지만 자, 세점 거의 강점기까지 가고 6.25 전쟁 때 서류까지 썼던 귀한 가방이에요. 자, 가겠습니다. 근데 죄송합니다. 왜냐면 제가 이런 물품은 진짜 한이 서려 있는 가방들이라 참 역사적인 귀중한 자료들이에요. 가겠습니다. 나는 최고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헌것까지 감아하고 썼어. 가죽 가방이라. 전부 다 가죽. 가죽. 시작. 3만 출발. 대가리 어디가 없어요?
없어요. 그거
대가리가 올랐는 거예요. 요 대가리도 어디 가버렸는데.
저것도 올라가 버렸네.
처녀들 가마 탈 때 썼던 그 가마 요강이에요. 예? 뚜껑 어디가? 두 개 다 대가리 사라졌어. 두 개, 일곱! 만 출발.
2만 나오시고 3만. 3만. 가마 요강은 옛날에 요강이 아니었고 그 가마를 탈 때 그 울렁증이 있어요. 처녀들이 타면은 울렁거리니까 거기다가 멀미할 때, 구토할 때 썼던 것이 거의 대침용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장사꾼들이 팔아먹으려고 막 가마 요강, 가마 요강 하는데 저 쬐깐한 오강이 무엇이 들어갈 것이. 뭐예요? 진짜예요?
이 앞에.
진짜 같은 가짜예요. <laughs> 근데 이것도 이제는 안 만들어요. 자료용으로 쓰시면 됩니다. 시작가 만. 진짜면 한 500, 1000. 왜냐면 여기가 문양이 사자대가리인가?
예.
도깨비구만.
밑에가
귀면이라고 그러죠. 귀면.
기면이 하나 떨어져 붙인 거임.
우리 금성농장 회장님 오셨습니다. <laughs> 자, 귀면이 달려있는, 두 개 달려있는 자료용으로 쓰시면 됩니다. 17,000원. 2만,
이마.
3만, 3만. 우메, 이것이, 이거 솥이구만.
예, 소시.
옹기솥이구만.
예, 옹기솥입니다.
백토구만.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귀한 것이 나왔네. 만, 2만. 솥이에요.
소시예요.
백토예요. 유약도 기가 막히게 묻어 있어요. 그리고 썼던 흔적이 있어요. 이유가 있는가 볼까? 3만, 3만.